젤마 리더님들, 가상맵 그리는 거 좀 어려우시죠? 아는 사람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적지? 이런 생각 종종 하실 거예요. 근데 가상맵을 쓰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가상맵은요, 그대로 이 말 자체로 그냥 가상이거든요. 가상이라는 건 그냥 내가 꿈꾸는 것, 내가 바라는 그런 맵을 그리는 거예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맵이 진행되었을 때 A도 쓰고 C도 쓰고 엄마도 쓰고 여기다가 소비자도 쓰고 이런 식으로 명단을 적으시라고 했잖아요. 가장 가능성 있는 사람들을 우선순위로 적어줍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내 머릿속에 아, 그냥 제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내 머릿속에 있는 그냥 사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냥 바램, 이런 것들을 적으셔도 돼요. 예를 들면 내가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런 경우 콜드로 2명 만들어야겠다. 혹은 블로그, 인스타 등으로 1명, 이런 식으로 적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적고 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이 가상맵을 현실화시키고 싶잖아요. 그러면 블로그를 적극적으로 쓰게 되고요. 콜드가 되던 안 되던 시도해보게 돼요. 엄마한테 영양제가 왜 좋은지 말을 하려고 시도하게 되고, 소비자에게 제품이 들어가게끔 하고 해독이 어떻게 되는 건지 설명할 수 있게 내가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카톡을 하게 된다든지 만나게 된다든지 이런 행동들이 나옵니다. 결국 가상맵은 내 머릿속에 있는 내가 바라는 이런 맵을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행동하게끔 하는 로드맵이 될 수 있어요. 사전 계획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상맵대로 안 될 수 있어요. 가상맵대로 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상맵을 그리면 절반 이상, 50% 이상 실현된다고도 말씀하시거든요. 저 역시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가상맵을 그리고 이 중에 엄마가 당장은 안 할 수도 있어요. 콜드가 2명이 아니라 1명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실패한 게 아니고요. 내 명단을 다시 수정하고 다음 방향성을 잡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가상맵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아는 사람이 없고 누굴 써야 될지 모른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바라는 것들은 있죠? 그 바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아직 가상맵을 제대로 못 그리신 분은 다시 도전해보세요.